자, 요 곡선을 봅시다. Y의 제곱이 1보다 크면 y제곱 마이너스 1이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이렇게 나올 테니까 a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은 마이너스 1, 쌍곡선이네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근선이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x가 될 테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때 여기가 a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쌍곡선은 이런 모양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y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1마 y의 제곱이 a제곱분의 x의 제곱이 될 테니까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 타원이죠. 타원이 마침 1a 똑같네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그려질 건데 y 좌표의 절대값이 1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점 p에 대하여 타원이죠. 타원. PC 더하기 PD는 루트 5다. 뭐가 일정하다라고 했으니까 타원 정의네요. 그러면 CD가 초점이란 말이겠네요. 여기 C가 여기 있고 D가 여기 있는데 요 위에 어떤 점 P에 대해서 요거 더하기 요게 루트 5로 일정하다. 근데 PC 더하기 PD는 2A라 해야 되죠. 장축 길이니까. 그래서 A가 2분의 루트 5가 돼야 됩니다. A가 2분의 루트 5면 C제곱은 A의 제곱 4분의 5 빼기 1이니까 C는 2분의 1이 돼야 돼요. 요 쌍곡선의 초점은 뭐 초점을 0,P라고 하면 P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1이 돼야 되죠. 그러면 4분의 5 더하기 1이니까 4분의 9고, 그래서 P는 2분의 3이 됩니다. 2분의 3이 마침 1 더하기 C네요. 여기 C 더하기 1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요 A가 여기 있고 B가 이쪽에 있는데 이게 둘 다 이 쌍곡선의 초점이 돼요. 그리고 구하라고 하는 게 1사분면에 있는 점 Q, 여기 Q가 있는데 AQ 길이가 10이다.
그러면 이쪽 초점하고 이으면 쌍곡선 정의에 의해서 지금 여기 y 밑에 1의 제곱이 있는 거니까 여기는 차가 2가 돼야 되니까 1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p가 현재 2분의 3인 거니까 뭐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각형 ABQ 둘레의 길이는 10 더하기 12 더하기 3, 그래서 25가 되겠네요.